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다 224입니다. 오늘은 K8 3.1 LPG. 2.2륜 렌터카 스탠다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탑송 가능합니다 K8 3.5 l p 차량 렌터카 스탠다드 일반 이전 가능하고요 장점으로서는 넓은 실내 공간이 있습니다 대형 세단답게 뒷좌석 공간이 넉넉하여 장거리 운행이나 가족단위 탑승시 편리합니다. LPG 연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연료비가 저렴하고요. 특히 렌터카 운영시 유지비 절감 유지합니다. 3.5 엔진과 대형 차체 조합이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습니다. 가성비 좋고요. 그 다음에 렌터카 모델이지만 차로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필수적인 ADAS 기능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2022년 2021년 12월 LPG 오토 흰색 53,000 k m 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휴과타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운전도 조우도 내비스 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운전도 조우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우석, 조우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썬더포 들어가 있고요, 파나로썬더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방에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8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기사 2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면 판매와 성기롭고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치워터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서 기아 K8 3.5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53,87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렇게고 k 8 APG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스위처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s w e 싸게 s a w s a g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 연신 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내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K8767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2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놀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K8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